어머, 뭐야?
완료! 조타실 제압 중에 있음! 조타실 선원! 문을 잠그고 현재 칼을 들고 지속 저항 중에 있음! 중국어선 선장으로 보이는 자 지속 저항 중으로 최루탄 투척하겠음! 최루탄 투척하겠음! 최루탄 투척하겠음!
와, 이게 뭐 말로 저희가 들은 것보다
아니, 이렇게 그러니까 저 이렇게 불확실한 현장인지 몰랐어요.
그냥 완전, 예, 완전 몸싸움인데요? 아까 보니까 막 칼 같은 것도 들고 계시고 흉기로 실제로 들고 위협하시는 분들도 있으신가요?
네. 네. 많죠.
그냥 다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네.
그리고 저번에는 막 탔는데 사냥개를 두 마리 <laughs> 배에 띄워서.
개요?
사냥개요?
네.
네네네. 걔도
맹견을요?
이제 네, 맹견을 그래가지고 막 올라타려는데 막 개가 막 물라 그러면서 막 그 두
물게
어.
마리가 막 달라들고 선원들이 막 철봉 그 봉이랑 막 쇠파이프 막 이런 거 들고 막 이러고 있고.
쇠파이프나 막 칼 들고.
와.
위험할 것 같다.
진짜 너무 살벌하네요. 아, 우리나라가 근데 이게 삼면이 바다라고 해서 뭐 국경이 없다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국경이네요.
네네네.
그렇죠.
저희는 매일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국경 수호대를 역할을
네네.
국경에서 싸우고 계신.
해주셨구나.
네네네. 처음에 나가서 단속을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무서워가지고. 우리들은 한 척씩 다니지만 걔네는 배들이 많을 때는 막 사십 척씩 다니고 그러면 하나의 레이더에 보면 하나의 섬처럼 찍히거든요. 어이, 큰일 나면 이건 저희가 전복돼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
구타는 기본이고 일단 올라타는 과정에서 못 올라타게 하려고 쇠파이프, 도끼, 그다음에 있는 거 뭐 없는 거 다 던져요, 저희한테. 올라오면 막 이렇게 계속 치거든요. 그렇게 치기 때문에 실제로도 사망 사건도 있었거든요. 음.
이게 이제 저희가 항상 가지고 있던 두려움이 현실로 나타난 거잖아요. 그래서 이 그런 박경조 경위님이라든지 이청호 경사님이라든지
음.
네.
이런 순직하신 분들 이야기 한 번씩 계속 생각이 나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네.
다음에 승선하실 때 되게 더 겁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팀장할 때 대원들 안전을 항상 우선적으로 챙겼어요.
음.
등산하다가 빠지는 걸 못 보면은 거의 한 이십 초? 이십 초만 못 봐도 어, 어디 있는지
사라져버린.
없어져 찾아요.
못 찾아요. 찾기 힘들어요. 서해안 같은 경우는 또 해류도 빠르고 바람도 많이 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많고.
하, 근데 그걸 어떻게 오 년이나, <laughs> 오 년이나 하셨다니까.
예.
단정도 사실은 보기에는 배가 되게 작아서 저게 아- 타 있는 것만으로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기동성이 주 목표잖아요.
네.
빨리 올라타고 빨리 이동하고 오기 때문에 뭐 우리 차 탈 때처럼 안전벨트를 한다든지
네.
음, 그런 것도 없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발걸이 하나 걸고 구조물 하나 잡고 통신기 얘기하면서 막 삼 미터 이게 막
네.
막 오- 오르내리고.
탕탕 치거든요.
네.
그러면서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죠.
근데 제가 그 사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우리 해경 배 앞을 중국 어선들이 일렬로 쫙 막고 있는 거거든요.
네.
연환계.
왜 그러는 거예요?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이 배를 줄로 자기들끼리 다 묶은 거예요.
서로요?
네, 서로 묶어가지고 한 배에 스무 명씩 <laughs> 타고 있으니까 서로 건너가기도 좋잖아요.
아.
공격하기도 좋고.
네. 한 배처럼 된 거죠.
그렇게 해서 단속을 못하게 하려고 자기들이 꼼수를 쓴 거죠, 이렇게. 근데 저희가 이제 저것도 검거한 사례가 있거든요.
아.
네.
예.
중국 어선들이 많다 보니까 어민들이 고기를 잡는데 그것도 두려워해요. 중국 어선들이 막 위협을 할까 봐. 불법 조업은 쌍타망이라고 우리나라 어선으로 얘기하면 쌍끌이 저인망 어선 똑같거든요. 배 두 척이 가면서 우리 어선들이 설치해 놓은 통발이라든지 뭐 자망 그물이라든지 이거를 다 끌고 가면서 다 이 파괴해 버리거든요. 어획물도 자, 당연히 그 중국 어선들이 다 끌어가는 거죠.
이러다가는 우리나라 어족자원이 씨가 마르겠다. 그러니까 우리 어민들이 살 길이 없어지겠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바닥을 완전히 쓸어가거든요. 어민 경제가 다 죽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 어민의 생존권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런 현장이 있다는 거는 대충만 알았지 오늘 정말 들은 건 처음이라 너무 죄송해지고 이게 우리가 이렇게 힘든 일을 하고 계셨는데 전혀 우리가 너무 인지조차 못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가 막 조기, 오징어 해산물 안 먹을 때가 있어요. 저거 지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너무
우리나라의 네. 어업권, 어업 권리를 지키려고 저걸 맨날 하는데 이게 생각나는 거예요. 이 생선을 <laughs> 보면. 아, 이거 지키라고 내가 했지 막 그런 일들이 생각이 나니까.
음,
지금은 이보람 경위님이 약간 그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으로 저희와 대화하고 계시지만 동료들 사이에서는 무서운 별명을 갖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오, 별명이 혹시 어떻게 돼요?
예.
선배들이 그러더라고요. 람보 같다고, 람보.
람보.
람보. 아, 람보. 보람 람보.
보면은 선장을 이제 취조하는 거 보면은 뭐 저런 그 또라떤 그 뭐 해경이 있나.
사람들이 그냥 람보라 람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저 무슨 아, 이름 때문에 저렇게 람보 람보 부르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냥 막 광적으로 하죠. 그냥 중국어선만 올라가면은 인상이 완전 바뀝니다. 올라가면은 항상 해맑고 이렇게 좀 편안하게 하던 행동들이 올라가면은 일단은 무표정으로 바뀌면 사람이 무서워 보입니다.
책상을 <laughs> 치면서 이제 본인이 엄청 화가 나가지고.
네가 이런 걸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벌을 받아야 된다는 걸 강하게 어필을 하니까 야, 진짜 람보 같다. 와, 저러니까 람보지. 이런 식으로서 별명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에 반하셨나 봐요.
아마도.
그쵸.
네네. 저는
큰 그림.
제가 그려, 제가 그렸을 수도 있어요. 네, 네네.
아.
서로가 서로에게
네네네.
어, 중국 그 선원들 사이에서도 별명이 좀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보니까 엠씨엔이라고 불린다 그래요.
빠져든 분위기. 선원, 선원들?
거기 외, 외국어로 엠씨엔.
엠씨엔이 이제 약자인데 미친.
엠씨엔 뭐죠?
중, 중국 선원들이요?
<laughs> 예, 중국 선원들이 제가 탄 배 함정마다 번호가 있거든요. 그 번호를 외웠어요, 애들이.
그걸 알고 있어요, 다. 네네.
아,
그래갖고 제가 일오공팔 탔으면
네.
어.
일오공팔 미친 나 그러니까 통신기로 들려요.
일오구팔에 엠씨엔 나타났다.
야, 미친 떴다고 빨리
네네.
어머머머.
피하라고 막 이렇게.
중국어로?
예, 중국어로 야, 일오공팔, 일오공팔 미 떴어, 막 빨리 가 이러면서
자기네끼리 교신을 해요. 그럼 저희가 교신을 듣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갖고 중국 배 딱 올라가면 제가 딱 헬멧을 벗잖아요.
네. 예.
미친 왔네 이러면서 <laughs> 막, 어, 예, 너, 너 얘기 많이 들었어.
알아들으시겠네요, 근데 또.
그래? 그러면 알아서 해봐.
어머머머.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게 욕이긴 한데 제일 기분 좋은 욕이었어요.
예.
세상에서 듣기에 제일 기분 좋은.
제일 예쁠 나이잖아요. 대학 갓 졸업해갖고 초년생이고 막 꾸미고 싶고 막 그런데 제가 머리도 한 번도 기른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해수를 맞으면 머리가 다 이렇게 뭉, 뭉쳐지거든요. 그 소금 덩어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계속 검문 검색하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머리도 한 번도 기른 적 없고 화장도 안 하고 그냥 소금물만 맞으면서 이십 대 청춘을 다 <laughs> 보냈거든요. 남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했다는 자부심 때문에 예, 끝까지 간 것 같습니다.